예, 시조 열한 번째 작품 방안의 현난 촛불, 요걸 설명하기 전에 어, 먼저 여러분들, 아, 여기 오타가 났네요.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는 것. 자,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개념 설명을 먼저 좀 하고 어, 수업을 그 작품 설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좀 생각해야 될 게요. 요거는 고등학교에서요. 어떤 작품을 공부를 하는데 문학에서 객관적 상관물이다 이런 말을 듣게 되면 요거는 반드시 어, 학교 내신에서 출제된다라는 걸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. 어, 첫 번째는 기본 개념이 있겠고요. 기본 개념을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. 그 기본 개념이 실제 답지에 나올 때는 좀 더 의미를 풀어가지고 나오니까 그게 같은 말이라는 것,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요, 객관적 상관물. 자, 말 자체로 보면요, 객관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나와 상관없이 그냥 내 주변에 이렇게 펼쳐져 있는 어떤 물건을 말합니다. 그런데 그 나랑 관련 없었던 것이 문득 나랑 관련이 될 때, 그러니까 화자와, 화자와 어떤 대상이 감정적으로 관련을 맺을 때 이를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말을 씁니다. 자, 그리고요. 그래서 그 객관적 상관물은 크게 봤을 때 하나, 둘, 세 가지 경우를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. 자, 여기는 처지나 정서가 동일한 경우, 처지나 정서. 처지라는 건 시적 상황입니다. 뭐 이별을 했다거나, 뭐 가난하다거나, 어떤 그런 상황들이 유사한 걸 말하는 거예요. 정서는 감정, 감정이 유사한 경우. 자, 이런 경우로 갈립니다. 그리고 이런 처지든 정서든 관계없이 서로 대조될 때, 여러분들 이제 개념 생각할 때 해줄 건 뭐냐면요. 대조랑 같은 의미가 그 이런 말이 나오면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대비된다. 그 어떤 거를 할 때 요거랑 같은 말로 그 대비된다 혹은 또 그거의 효과로서 부각한다, 강조한다 요런 말이 나오면 대조, 대비, 부각, 강조 나오면 이건 같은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, 서로 차이점을 중심으로 얘기하는 거로구나. 이런 걸 좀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어, 이런 걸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각각의 것들이 어떤 경우에 얘기를 하는 거냐면요. 화자와 처지가 유사하다. 이런 건 이런 겁니다. 어, 이별 장면에 영화에서 많이 장면 나오는 게 여자가 혼자 음, 그 이별을 해서 슬픈 나머지 집에 밤늦게 집에 들어가는데 비는 억수같이 쏟아집니다. 그래서 그 눈물은 펑펑 흘리면서 집에 터벅터벅 걸어가는 그런 모습.
자, 그런 모습을 그 문장으로 얘기한다면 요 객관적 상관물 중에서 요 경우로 얘기를 하게 되면 그와 헤어져 돌아가는 길에 비가 내리고 있었다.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. 반면에 여기 정서와 유사한 요 경우가 되면 요거는 비도 울고 있었다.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. 자, 둘의 차이점을 꼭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여기는 단순히 어떤 현상을 얘기하고 있고요. 여기는 운다라는 말을 합니다. 그러니까 비라는 것이 이게 감정이, 감정이 이렇게 결합이 된 형태, 감정이 결합된 형태로 드러나서 이게 의인화된다라는 게 특징이에요. 그리고 요 세 번째 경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감정이입이라고 하는 말을 별도로 감정이입이라는 말을 씁니다. 즉 객관적 상관물은 요 전체를 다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특히 화자와 감정, 정서적인 게 유사할 때 우리는 감정이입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때는 그 답지에 나올 때 이 시에는 자연물, 자연물을 활용하여 자연물을 의인화하여 화자의 심리를 투영, 거기다가 그 투영은 비추어 보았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단순히 감정이입이라는 개념 혹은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이 개념으로도 얘기를 하지만 여기에 이런 식으로 뭐가 투영되었다 들어갔다 이런 식으로 말을 풀어서 나온다는 거 생각해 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 경우라면 화자의 심리를 심화시킨다. 내가 기분이 안 좋아서 좀 구질구질한데 구질구질한 마음 상태인데 뭐 부슬비가 내린다거나 아니면 진눈깨비 같은 게 내리는 겁니다. 그랬을 때 요거는 화자의 처지를 어떻게 하느냐면 심화시킨다. 더 심하게 만든다. 안 좋은데 더 안 좋게 만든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대조되는 경우는 어디냐면 똑같습니다. 그와 헤어져 돌아오는 길에 이번엔 비 내리는 게 아니고요. 꽃이 만발해 있었다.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것을 이건 뭐라고 하느냐면 화자와 대소, 이건 대조되는 경우. 이 경우는 꽃, 그 화자의 심리가 부각된다. 저걸 봤더니 내가 더 슬퍼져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반대되는 상황으로 나오는 겁니다. 선생님 같은 이 꼭 밟고 지나가요. 자, 이렇게 객관적 상관물은 반드시 나온다는 것. 그래서 요 감정이입과 그냥 요 대조되는 상황, 처지나 이런 거, 요 자체로도 요렇게 해서 요거하고 요거를 구별하는 문제.
해서 감정이입만 찾는 형태의 문제로도 나오고요. 아니면 전체가 감, 객관적 상관물이니까 객관적 상관물이 없는 거 있는 거 이렇게도 문제를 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어떤 작품이 객관적 상관물을 갖고 있다면 이건 반드시 출제된다라는 걸 좀 생각하고 공부를 해 주셔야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건 이걸 도표한다면 객관적 상관물은 어떤 사물이 화자의 사물, 화자의 심리와 심리와 관련을 맺을 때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는데, 그 중에 감정이입은 그 감, 객관적 상관물, 여기도 어떻게 기역자가 빠졌네요. 그 객관적 상관물 안에 포함이 되는 것으로서 감정이입도 객관적 상관물에 포함되는 건데, 요건 별도로 요거는 화자의 심리를 화자의 심리하고 대상의 감정이 같아야 되고요. 반드시 그 대상 주변에 감정에 해당하는 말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, 앞뒤로 나온다라는 거 생각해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감정이입은요, 보통 물, 그 다음에 새, 그 다음에 어, 조금 있다가 이제 작품 보겠지만 촛불이라고 하는 소재가 나오면 감정의 이입, 감정이입의 대상으로 좀 잘 나온다라는 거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반드시 나옵니다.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. 그래서 객관적 상관물 오죽했으면 여기다가 반드시 나온다는 말까지 써놨을까요? 여러분들, 자, 어, 기본 개념 반복해서 꼭 자기 걸로 만드시고요. 그 다음에 시험에서 어, 꼭 맞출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.